자, 육과 대화를 봅시다. 여기서 서술형 나올 수 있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어법으로 나올 수 있고, 내용으로 나올 수 있고 하니까, 음, 서술형 나올 수 있으니까 쓸 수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음, 오케이. Hey Danny, have you heard about the big competition that's coming up? 음, 너 들었냐? 그, 그 큰 대회. 근데 이제 지금 다가오는 that is 해가지고 다시 어, that 뒤에 동사가 나와서 불완전하죠. 뭐 주격 관계대명사. 음, 주격 플러스 비동사 생략도 가능하죠. 그래서 그냥 그냥 coming up 해도 되는데 <clears throat> 어쨌거나 다가오는 이거에 대해서 들었니? 너는 What kind of company is it? What kind of is it? V S 음, 무슨 그거니 대회니? It's for designing robots that can help in disasters. 그것은 어, disasters 재난 어, 어떤 그 상황에서 도울 수 있는 로봇들을 디자인하는 것에 관한 것이다. 그렇죠? 뭐 재해 <clears throat> 뭐 로봇, 재해 구조 로봇 뭐 이런 걸 디자인하는 거라는 거죠. 전치사 뒤 ing 음, 주격 관계대명사. Oh, do you mean the ones that enter dangerous areas people can't easily reach? 이런 문장들 잘 보고 어, 너는 의미하는 거지 그런 것들, 로봇들. 근데 들어가는 어, 위험한 어떤 장소들에 근데 사람들이 쉽게 다다를 수 없는 여기 음, 에 아, 그런 위험한 어, 사람들이 쉽게 할 수 없는 로봇을 들어 없는 곳에 로봇을 집어넣는 거겠죠. 음, 거기 들어가는 로봇을 말하는 거니? 음, 그렇대. 자, 여기서 주격 관계대명사고 이 부분이 중요하죠. 여기 생략된 게 뭐야? 이게 장소니까 where? 그러면 틀린다고. 뒤에가 완전 불완전을 먼저 보라 그랬죠? 근데 reach가 뭐야? 타동사란 말이야. Reach는 타동사야. 그래서 uh, reach 뭐 예를 들어서 그는 어디에 도착했다. He reached the place. He reached 그는 아니면 천장을 닿았다. He reached the ceiling. Ceiling. He reached the school. He reached the subway. Um, anyway, 어쨌든 얘는 타동사입니다. 뒤가 불완전하죠.
불완전하니까 관계대명사 목관대가 생략되어 있는 거야, 이게. 어, which나 that이 생략되어 있어. 이거 잘 체크해둬야 돼요. 그리고 예전에 했죠. reach는 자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타동사 해가지고 reach to, reach at 쓰면 안 된다고. 오케이, 잘 체크해주세요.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이 다 그 수능의 그런 기출, 평가원 수능 기출이기 때문에 어, 그 수능에서 그리고 모의고사에서 나오는 거니까 선생님들도 다 이런 걸 따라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낸다면 선생님이 말한 것들을 당연히 <laughs> 겹칠 수밖에 없죠. 이렇게. 어쨌거나 어, 그래요. 음, some robots can even fly over a disaster area and find people in need. <clears throat> 어떤 로봇들은 심지어 어, 재난 지역 위로 날아갈 <clears throat> 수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심지어 어, 찾을 수 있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음, 그렇죠. 이제 날 수도 있다라는 것. 음, wow. That sounds cool. 와, 멋지다. 도움이 필요한 어, 할 수 있다. I think they're going to make rescue work uh, much faster and safer. <clears throat> 나는 생각해. They, 그 얘네들이, 이 로봇들이 be going to 뒤에 동사 원형 will 뭐뭐 할 것이다. 자, make 오형식 구조 활동을 이게 O 그 다음에 얘네들이 오씨, 그쵸? 구조 활동을 훨씬 더 빠르고 더 안전하게 만들 거라고 난 생각해. 그렇죠? 로봇들이 구조 활동 이런 걸 할 수 있으니까 훨씬 더, 더 빠르게 할 수 있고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어, 오형식에서 오씨 자리에 지금 형용사 썼다는 거, 형용사 이제 비교급 썼다는 거. 어, 그리고 뭐 당연히 뭐식이야. 그 비교급 강조. 어, emphasis. <laughs> 이거 들이 귀엽네. 그 even, much, far, a lot, still이죠. 귀엽네요. Still이에요, still. So가 아니고. 어, very 안 되고. 그래서 faster and safer. <clears throat> 자, much, very 안 돼. 어, 정, 물론이지. I can't wait to. 어, 난 이거, 이거를 할 수 없을 만큼, 기다릴 수 없을 만큼 매우 너무 기다려진다. To see, 보는 거죠. What ideas, 어떤 아이디어들을 사람들이 come up with, 가지고 올지, 생각해 올지, 그 대회에서. 생각해낼지. 에, 를 보는 게 너무 기대가 돼. 너무 기다려져. 이런 거. 음. 그래서 이제 뭐 이제 여러 가지 그 아이디어를 내는 거죠. 음. 어, what ideas 이게 의문사, 의, 주동. 그래서 여기 what ideas do 이런 거 쓰면 안 된다. 이거 간접 의문이니까 어, 의주동 아니까 그 원래 의문문 어순 쓰면 안 된다고요. 이건 간접 의문이니까 알죠? 그 다음에 come up with가 뭘 생각해내는 거, devise로 바꿀 수도 있죠. <clears throat> Come up with, devise 생각해내다, devise. 오케이. 그 다음에 That movie was fantastic. What did you think of it? 어떻게 생각했니? 어, how 여기 what 자리 how 쓰면 안 됩니다. How did you think of it? How did you think? How think랑 이렇게 how랑 아, 같이 쓰지 않아요. 어떻게 할 때 what did you think? What이랑 think를 쓰는 거지 how는 쓰지 않, 않습니다. 어, how was it? 예를 들어서 how, how was it 이렇게 물어볼 수 있지만 how did you think of it? 어떻게 생각했냐 이렇게 직역해서 쓰지 않아요. 아무튼 뭐 나올 확률은 높진 않지만 I thought it was great. 어 영화 어 맞아, 훌륭하다고 생각했어. I especially liked the leading actor's performance. 난 특히 좋아했어. leading actor니까는 이제 주연 배우의 연기가 정말로 좋았어. 특히 such a young man, 그는 정말로 훌륭한 어, 배우야. 아, he sure is. 그는 정말 그래. 아, 아, 이 sure가 이제 is를 강조하는 표현이죠. 이제 부사로 쓰였다라고 볼 수도 있죠. 어. He sure is 정말. And his performances are even 낫네요. 훨씬 더 impressive. 훨씬 더 되게 인상 깊다. 그의 연기가. 어, 네가 뭐뭐 할 때, 어, 고려할 때 그런 어, 도전들, 그가 직면하는 하는 도전들을 고려해 볼 때 그의 연기가 훨씬 더 인상 깊어라는 거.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떤 장애가 있고 뭐 그렇다는 거죠. 음, 장애가 있는데도 이러면 참 진짜로 대단한 거다라는 거죠. 음, 어, emphasis 비교 강조, very 안 되고 impressive 안에다가 뭔가 누르는 거, 인상 주는 것. 그 다음에 그가 직면하는 이거 목관대죠. 이거 face 직면하다, 뭐뭐를 직면하다, 타동사 목적 없고. <clears throat> 음.
Uh, what challenge does he face? 어떤 거를 직면하는데 believe it or not, 믿거나 말거나 믿기 힘들겠지만 근데 사실인 것. Uh, he has a learning disability. 그는 학습 장애가 있대. 그런데 뭐뭐 하는 makes it difficult for him to 어, 이제 가목적어, 이게 진목적어. 이제 그가 to 하는 것. 이게 의미상의 주어죠. 이게 의미상의 주어. 이게 그 진목적어. 어, 그래서 그가 읽고 쓰는 것을 힘들게 하는, 이것을 힘들게 하는 학습 장애를 가지고 있어. 와, 근데 읽는 것도 힘들고 쓰는 것도 힘든데, 어, 그런 학습 장애가 있는데도 이걸 해낸다는 거죠. 어, that makes it difficult. 그쵸. 가목적어. 진짜 어 나는 놀랍다. That 이야 그가 할 수 있어. 어, 기억할 수 있다는 거. 그렇게나 많은 대사를. 그러면 와우, 이거 진짜 놀라운데. 그걸 어떻게 이렇게 한, 하지? 어, 나는 들었어. 음, 글쎄 난 들었는데 누군가가 다른 사람이 도와준다는 거죠. 그를. 근데 뭐뭐 함으로써 이 them은 lines를 대신 받는 대명사죠. 그래서 복수니까 복수. 이제 만약에 it으로 써버리면 틀린다는 거죠, 이거. 그러니까 수도 항상 명사, 대명사도 수를 물어본다. 물어볼 수 있다. 음. 그 라인을, 아니 대사를 크게 읽어줌으로써 그를 도와주는 누군가가 있다라는 걸 들었어. 그래도 여전히 그럼에도 still이 여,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it must not be easy for him. Must not 뭐뭐가 아, 아님에 틀림없다. 뭐뭐임에 틀림없다의 그 어, <clears throat> 음, 뭐, 뭐, 음, 이거는 어, 정말 쉽지 않을 거야. 어, 쉬운 게 아닌 게 틀림없어. 이, 그리고 이렇게 쓰면 must not have pp. 만약에 쓰고 싶으면 이걸 여기다 써야 되고 it must not have been, must have pp. 근데 뭐뭐가 아니었을 게 틀림없어. 이렇게 이거는 조동사 have pp. 이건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이걸 바꿔 쓰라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요거는 조금 얘기를 해줘야겠어요. 이렇게 바꿔 쓰라고 했는지. Uh, he's even he, 그는 훨씬 더 놀랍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어. Than I thought. 이게 접속사로 쓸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이거 그 비교급 뒤에. 음, 잠깐만. <clears throat> What the f... 너를 또요.
<clears throat> 자, 이 사람은 no stranger to <clears throat> 낯선 사람이 아니다. 그러니까는 어, 뭐 도전과 낯설지 않다. 그러니까는 매우 어, 큰 도전을 <clears throat> 직면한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죠. No stranger to. <clears throat> 이 사람의 도, 어, 뭐 장애 도전을 하고 그거를 이제 어떻게 극복했는지 그 내용이 나오겠죠. 육과 자체가 그런 <clears throat> 어려움을 극복하는 내용이니까 이것도 어려움을 극복하는 거고, 음, 이거는 뭐 그 로봇 그거 음, 뭔가 생각해내는 그런 거고. <clears throat> 그녀는 태어났습니다. 총 이때 with a condition that condition은 어떤 사람의 어떤 상태, <clears throat> 어떤 건강 몸 상태. 그런데 뭔가를 필요했었던. 자, removal, remove가 제거하는 거죠. 근데 al 붙여서 형, 이게 명사예요. removal <clears throat> 제거 뭐에 어, 밑에 쪽이죠. 더 낮은 절반 그녀의 다리들의 어, 밑에 부분을 어, 그러니까 종아리 부분이죠. 그거의 제거를 요구했던 그런 음, 몸 상태를 가지고 태어났다. 칠십육 년에. 자, 그런데 에이미는 hasn't let this hold her back. <clears throat> 어, 뭐뭐 하지 않았다. 근데 이제 hasn't let 그러니까는 현재 완료. 그러니까는 그때에서부터 지금까지 허락하지 않았다는 거죠. 허락하다. 이것이 그녀를 뒤로 붙잡게, 그녀로 하여금 어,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hold, hold her back 하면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잡아놓도록 허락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것에 굴복하지 않았다. 뭐 이렇게 의역할 수 있죠. 어, <clears throat> let 사역동사 뒤에 동사 원형 to 쓰면 안 되고 원래는 기본이 to인데 탈락이라 그랬죠. 사역동사는 너무 자주 나오니까. 그리고 hold her back에서 이것도 대명사니까 hold back 사이에 집어야지. hold back her 하면 이거를 밖으로 튀어나오면 틀린다. 음. 그래서 체크해두고 어, hold back her 이상하잖아요. 음. 대명사니까 사이에. 자, 아무튼 이게 뭐 이렇게 하지 않았는데 during high school, 자, 이 내용이 나오죠. 자, 고등학교에 she found her passion. 그녀는 발견했다 그녀의 열정. 어디에서? Track and field, 이게 육상 경기에서.
와, 다리가 없는데 어, 대단하다고 말하는 거죠. She broke many national and world records. 어, 그녀는 갱신했죠. 많은 국가 그리고 세계 기록을. 그리고 심지어 competed in 여기에서 그녀는 그리고 심지어 여기에 뭐 경쟁하다, 참여, 어디 대회에 어, 참여해서 경쟁했다. 구십육 년 패럴림픽 하면은 이제 장애인 어, 올림픽이죠. Games in Atlanta에서 열린, 미국의 아틀란타에서 열린 어, 요 게임. 이게 솔트레이크 시티였나, 아무튼 그럴 거예요. 이거 몰몬교만은 아마 거길 겁니다. 아무튼 요런 에서 심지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장애인 올림픽까지 나갔다는 거야. 육상 경기로. 이런 이런 상태인데, 아 근데 어떤 지금 장애인 거니까 근데 어 국가 대표인 거죠. 그죠? 어, 까지 했다라는 거. In addition to ing. In addition to 뭐뭐에, 그러니까 게다가가 아니야. 그러니까 뭐뭐에 덧붙여서 어 이거에 덧붙여서 중요한 건 뒷내용이야. 그러니까 운동선수라는 것 어, 이, 이 외에도 에이미는 어 그러면 이거는 운동선수 말고 다른 것죠. Has been outstanding. 어, 어, 그녀는 예를 들어 she is outstanding. 그러니까 이거는 진행이 아니고 그냥 어, 현재 분사인데 그냥 능동을 나타내는 거야. 그냥 아주 뛰어난. 그녀는 현재 완료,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뛰어나왔다. 다른 분야에서 또한. <clears throat> 그러니까 has been ing가 아니고 어 그냥 이거는 이거 따로예요. has been 이거 따로 outstanding. 음. 아무튼 현재 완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field 잘 썼어요. 근데 여기 s를 써야죠. area 쓰니까 fields. 어, 자, 다른 분야가 나오겠죠. She has been on T V, in magazines, and even in a fashion show. Wow. 티비에도 나오고 매거진에 나오고 심지어 패션쇼까지 나왔대요. Amy also 또한 또 있는데 gives motivational speeches and has helped. <clears throat> Motivational 동기부여하는 어, 연설도 또한 현재 하고 아무튼 이것도 해왔고 하고 그리고 has helped 또, 또 해왔어 지금도. 어, create an organization Organization that supports disabled athletes. <clears throat> 도와왔는데 뭐 만드는 거 어떤 조직, 그런데 지지하는 disabled 음, 그 장애를 가진 어, 운동선수들을 지지해주는, 도와주는, 이게 도움을 주는 조직을 만드는 것을 또 도와왔다라는 건. <clears throat> 아무튼 뭐 조력자도 하고 그녀가 오히려 영향을 막 주네요, 지금. 음, 이런 연설도 하고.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아까 잠깐만, in addition to the ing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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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뭐뭐에 더해서니까 이게 뭐에라고 나면 전치사예요. 전치사 뒤 ing. 이거 be 하면 안 돼요. to 부정사 여러 번 얘기했죠. to 부정사냐 전치사냐. to 부정사는 뭔데? 명사, 형용사, 부사야. 말할 게 없죠. 그럼 to 부정사는 명형 부가 되는데 명형 뭐 무슨 역할을 할 건데? 아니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has helped, help 뒤에 그 동사 원형 to도 쓸 수 있고 동사 원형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disabled 여기 장애를 가진 상태, 이들이 장애를 가지고 있으니까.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어, 이런 여러 가지 분야에서 어, 정말 대단한 거죠. Outstanding. 사람은 great example of 아주 훌륭한 예이다. How people can do just about anything. <clears throat> 자, 이게 어떤 본보기냐면 어, 어떻게 사람들이 할 수 있냐. 근데 anything, just about anything. 어, 그 무엇도, 그 어떤 것도 어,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준다는 거지. 근데 they make up their minds. 결심하는 거야. 하겠다고 결심한 무엇. 그러니까 그 어떠한 거라도 할 수 있다. 그래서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를 보여주는 예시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마음먹기. 이렇게. 자, 여기서 that에서 이렇게 묶어주고, 자, 이 부분 좀 잘 봐야죠. 그들은 make up 한다, mind to do 뭐뭐 하기 위해서 이 do가 타동사예요. 여기 목적 없는 거죠. 불완전해서 여기 꾸며주는 거 목관대. Anything that. Anything that은 복합관계 대명사 뭐 그 whatever 또 바꿀 수 있죠. Anything 이거 that이니까. 근데 whatever they 어쨌거나 그렇게 바, 나오지는 않을 건데 아무튼 음. 그래서 목관대 생략돼 있는 거. 아, 의문사, 조동사. 오케이, 됐죠? 음. 이렇게, 이렇게 하도록 합시다. 육과 이거 됐고.